자, 반갑습니다. 영좋네 구독자 여러분. 목소리 희발이가 없죠? 저는 요즘에도 이렇게 밥 같지도 않은 밥을 먹고 있습니다. 이거 뭐 제가 안 가봤지만서도 죄를 짓고 빵에 들어가도 이거보다는 밥이 잘 나올 것 같아요. 식단은 항상 심플합니다. 지금 현미밥을 먹은 지 한 2달 됐는데 발아 현미밥이랑 닭가슴살을 주식으로 해가지고 뭐 야채랑 견과류, 뭐 김치 뭐 요 정도 챙겨 먹고 있습니다. 이번 다이어트는 조금 길게 가져가는 거를 목표로 해가지고 아직까지 구황작물을 들어가지 않았고요. 탄수화물은 현미밥 200g씩 하루 4끼 챙겨 먹고 있습니다. 주로 이제 체육관에서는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닭가슴살이나 뭐 삶은 계란 요 위주로 먹는 편입니다. 헬스장에서는 사실 식단을 챙겨 먹기가 굉장히 시간이 촉박하기 때문에 이날은 하필 계란이 2개인가 3개밖에 없어가지고 단백질이 좀 부족한 것 같아서 제가 늘 먹는 이제 보충제로 갖다가 한 잔 같이 먹기로 했습니다. 이 시간이 그리 많지 않은 관계로 뭐 뱃속에 들어가면 똑같겠거니 하고 이제 보충제를 밥에 말아봤는데 이 비주얼이 상당히 그 콘프레이크 같기도 하고요. 나름 기대를 했습니다. 요새 다이어트가 힘든가 뇌가 고장났는가 나도 왜 저런 생각을 했는지 모르겠는데 뭐 저래 말아먹으면 좀 맛있게 먹을 수 있을 줄 알았거든요. 한 입 딱 퍼가지고 먹는 순간 아, 이 맛이라는 게 참 중요한 거구나 깨닫습니다. 근데 이 굳이 맛을 표현하자면 뭐랄까, 따뜻한 쓰레기 맛, 삶의 질이 굉장히 떨어지는 맛입니다. 함부로 따로 드시길 바랍니다. 인자 보니 나는 비위가 좀 좋은 편인 것 같습니다. 이번 다이어트는 조금 여유롭게 기간을 가지고 진행을 해서 그런지 예전보다는 조금 덜 힘든 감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탄수화물을 제가 많이 안 줄인 상태에서 다이어트를 들어가기 때문에 운동을 할 적에 수행 능력이나 중량, 볼륨감도 예전이랑 거의 비슷하게 끌고 갈 수 있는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얼마 전부터는 이렇게 태닝을 시작하게 되었는데 확실히 이제 백숙 멘치로 하얀 거보다 조금 이제 까맣게 태우는 게 몸도 좋아 보이고, 그리고 태닝샵이 참 이 몸이 잘 나옵니다. 태닝샵에서의 몸이 내 몸인 줄 아는 분들이 계신데 완전히 착각입니다. 여기서는 이 조명이 알아서 다 해주기 때문에 절대로 자기 자신의 진짜 몸이라고 믿으시면 안 되고 객관적인 판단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제가 지금 다이어트를 한 지 한 80일 정도 되는데 체지방 16%에서 시작해가지고 지금은 이제 9.1% 정도 나오네요. 자, 드디어 한 자릿수에 도달했는데 사실상 다이어트는 지금부터 시작이라 볼 수 있습니다. 뭐 그 전까지는 할만했어요. 한 10kg 정도 감량했는데, 근데 진짜 멘탈이 흔들리는 구간은 체지방 한 자릿수부터라고 생각합니다. 이때부터는 먹는 것도 진짜 조심해야 하고 그리고 제가 이제 현미밥을 다 먹었기 때문에 다이어트 3개월 차부터는 탄수화물을 고구마로 바꿔가지고 하루에 1kg 섭취할 생각입니다. 자, 그럼 제가 밥솥으로 고구마를 쪄먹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고구마를 깨끗하게 씻고 손질을 해가지고 1kg로 딱 넣어줍니다. 그리고 물은 180에서 200ml 사이로 딱 부어주고요. 밥통에 그대로 넣으시고 따까리 닫고요. 그리고 메뉴에 보면은 찜을 딱 선택해 줍니다. 찜을 딱 선택하신 다음에 시간 타임은 한 20분 정도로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. 20분 후면 노릇노릇하게 이 고구마가 잘 익어갖고 나옵니다. 이야, 입맛 냄새부터 막 처지기네. 맨날 현미밥 먹다가 고구마로 바꾸니까 달달하게 맛있네요. 자, 끝으로 오늘 여러분들께 기가 막히는 바나나 보관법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물은 바나나 한 송이와 옷걸이 정도 있으면 됩니다. 바나나를 오래 보관하는 방법 중에 이 꼭다리에다가 랩을 감싸면 오래 보관할 수 있다는 말도 있고요. 이게 또 나무에 열리는 과일이다 보니까 이걸 옷걸이에 매달아 놓으면은 나무인 줄 알고 착각을 한다, 뭐 이런 말이 있어가지고 쉽게 갈변 현상이 일어나지 않는다고 합니다. 저는 진짜 오래 보관할 거기 때문에 둘 다 해보겠습니다.
난 둘 다.
바나나 같은 경우는 제가 보통 운동 전이나 아침에 급하게 식사를 해결해야 할 때 바나나 2개랑 보충제랑 견과류로 아몬드 정도 챙겨 먹는 편입니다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별 볼일 없는 다이어트 영상 시청해 주셔가지고 정말 감사드립니다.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시원하게 한방 눌러주시고요. 그럼 뜨끈하에서 안 좋나?